안녕하세요. 강수경입니다. 오늘은 레이카운티 5단지에 위치한 임대동 계약일정과 1인 가구, 2인 가구 형태로 꾸며진 유니트 내부 소개드리겠습니다. 앞선 영상에 레이카운티 임대동의 개요와 함께 내외부에 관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4월 12일자로 레이카운티 모집 공고와 함께 확정된 전세 임대가가 나왔습니다. 17평형대의 경우 1억 6천에서 1억 9천, 20평형대의 경우 2억에서 2억 5천이며 금액은 층수별로 상이합니다. 현재 4월 27일 이후부터 정식 계약이 진행됩니다. 계약금 10%로 계약서 발행이 가능하며 최초 계약기간은 24개월로 진행됩니다. 허그 전세 보증보험 심사가 완료됨에 따라 입주는 4월 30일부터 가능할 예정이니 이사 일정에 맞추시어 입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레이카운티 전담은행으로 일반 대출, 기금 대출 등 대출 종류와 상관없이 상담 진행 가능하니 문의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실물하우스에 17평형대 유니트가 꾸며져 있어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방향은 남향, 동향 두 가지 타입이 있고 내부 구조는 방 하나, 거실 하나, 욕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2인 가구 형태로 꾸며진 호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입구의 신발장 공간입니다. 이 호실은 거실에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하여서 2인 가구가 생활하시기 좋게끔 꾸며져 있는데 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있어 보입니다. 일괄소등 시스템 설치되어 있고요. 방입니다. 2인 가구 형태로 꾸며진 이 호실은 방을 침실로 꾸며 놓았습니다. 방 안에 작은 공간이 있는데요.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스타일러 등 의류 관리기를 넣으셔도 좋을 만한 공간입니다. 나오시면 주방입니다. 일자로 넓게 되어 있고 사구 가스레인지와 싱크대 TV 기본 설치됩니다. 싱크대 뒤 공간은 냉장고 놓으셔도 되고 수납 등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욕실입니다. 욕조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중문을 설치하여 거실 또는 방 두 개로 사용하셔도 좋을 공간입니다.
홈 오토 시스템 설치되어 있고요. 17평형대는 시스템 에어컨 한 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요즘 미세먼지 등으로 환기가 어려운데 전열 교환기 설치됩니다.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놓으시면 되는 자리이고요. 20평형대가 거실 베란다 확장형이라면 17평형대는 베란다가 넓게 나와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다음으로 1인 가구 형태로 꾸며진 방입니다. 이 호실은 거실을 주생활 공간으로 꾸며 놓았습니다. 모든 호실이 구조는 같아서 취향에 맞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입구에 신발장 공간입니다. 드레스룸으로 꾸며진 방입니다. 복도 쪽으로 창문이 있고요. 나오시면 주방입니다. 사구가스 레인지와 싱크대 TV 기본 제공됩니다. 욕실입니다. 역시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호실은 거실을 주 생활 공간으로 꾸며 놓았습니다. 거실 공간이 안쪽까지 가로로 넓게 되어 있어서 침대를 두고 생활하시기에도 안정적인 느낌입니다. 고객분들이 17평형대의 거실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거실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설치되고요. 홈 오토 시스템 설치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놓으시면 되는 자리이고요. 창밖으로는 막힘없는 view가 나옵니다. 현재 많은 고객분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입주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빠른 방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연락 주시면 실물하우스 보면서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